끝나고 옆으로 오시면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한번 쭉 보세요. 네. 주지훈 얼굴은 껌이야. 와우. 뭐 했던 분도 계시고요. 지훈 오빠 나랑 결혼할 거임. 뭐 이런 분도 계시고요. 믿고 보는 하정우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자, 우리 감독님도 하나 뽑으셔야 되고요. 본인의 선택되신 예, 서서 하셔도 됩니다. 네. 쭉 보시면서 네. 자, 일단 잠깐만 계시고요. 우리 주지훈 씨도 네.
잠깐만 있을게요. <laughs>
<laughs> 네, 감독님도 감독님에 맞는 질문 하나 뽑아주시겠습니까? 사서망 영화 대박 나길. 예. 네, 감독님에 대한 질문을 또 뽑아주셨고요. 주지훈 씨 뽑으셨나요? 네. 네, 자, 우리 앉아서 자, 선정되신 분은 손을 이렇게 한번 들어주시고요. 바로 내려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하정우 씨가 뽑은 질문입니다.
하정우 보러 비 뚫고 4시간 달려왔어요. 사진 찍어주세요. 배유정.
오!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여기 다 비뚫고 오긴 했는데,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정우 씨 보려고 4시간 비를 뚫고 달려오신 분, 예. 전화기 갖고 오세요. 예, 사진 촬영과 함께. 포스터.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예, 나오시기 바랍니다. 와. 네. 예. 네, 와. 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예. 사인까지. 이따 포스터 드릴 건데 사인. 아, 예, 또 거기다가도. 네. 네, 이거 포스터도 네, 해야 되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주지훈 씨 질문 어떤 거 뽑으셨나요?
저는 저의 생각과 사뭇 다른 질문이 있어서 어린 왕자를 닮은 정우 오빠. 저는 돈 꼴레오네 스타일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린 왕자를 닮은 정우 오빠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바쁜 와중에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마리아 씨께서.
예. 그건 지훈 씨가 건강 관리를 엄청 잘해서 지훈 씨가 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음식, 예.
저는 잘 알고 있어요. 우리 하 선생님은 철저한 반신욕과 <laughs> 그리고 하루에 한 반나절 이상의 어떤 도보 걸음과 명상 등등으로 건강관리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걷기 좋아하시죠, 또 하정우 씨가. 예. 자, 감독님이 뽑은 질문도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네.
김성훈 감독님, 공식적인 홍보 말고 비공식적으로 꼭 봐야 할 이유와 사랑을 보여주세요. 오늘 여기 오기 전에 하루 종일 기자분들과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인터뷰하는 내내 꼭 숨겨왔던 말이 있는데 비공식적인 이 장소니까 몰래 말씀드리면 저 영화 정말 재밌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 질문한 두 분 무대 위로 모실게요. 어디 계십니까? 네, 이 질문을 써주신 두 분 어디 계시죠?
마리아님.
마리아님 어디 계시죠? 예, 나오세요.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한 포스터와, 네. 아, 마리아님이 남자분이셨군요. 예. 아, 마지막 질문 죄송합니다. 아, 마지막 질문이었고, 예, 예. 죄송해요. 예, 죄송합니다. 네, 자, 다 같이 찍겠습니다, 사진을. 예. 또 우리 마리아님 어디 계세요? 마리아님. 아니, 계시대요. 마리아님. 오고 계시대요. 예, 저도 마리아인 줄 알았는데, 예. 자, 마리아님 오고 계십니까? 네, 마리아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주지훈 씨가 감독님이 직접 주시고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네. 자, 우리 핸드폰, 예, 저희가 찍겠습니다. 저희가 찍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리아님 감사드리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이 사진은 저희가 또 전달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